니 지금, 니 지금 뭐하는데? 니 지금 뭐하는데 이거 지금? 야, 이거 누가 이랬어 이거? 니가, 야, 니, 너 니가 소세지라고 생각하고 먹으려 했지? 그러면 나처럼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려 했지? 아, 그래. 그러면 새 거 줄게, 새 거 줄게. 이 잘못 가졌어요. 자, 그럼 아저씨, 아, 됐어. 요거는 이제 부러뜨리면 안 돼, 알겠지? 자, 가운데 잡아야 돼. 잡고 있어요. 안 부러지지? 갖고 있어. 이제 아저씨가 여기에 마법의 가루를 뿌릴 거야. 됐어. 이제 여기 잡고 있었어. 진짜야? 그럼 요, 아, 그럼 믿어줄게. 그럼 아저씨가 이거 갖고 있을게. 대신에 네가 마법의 가루 갖고 있어. 대신 앞에 딱 보고 있어. 앞에 딱 보고. 자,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이게 떨어뜨리면 돼요, 안 돼요? 자, 그리고 혹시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여기 올려놔. 여기 올려놔. 그 다음에 양쪽에 딱 잡아. 여기 딱 잡아. 여기도 딱 잡아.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동기 앞에 봐. 이거 떨어뜨리면 큰일 난다, 알겠지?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그렇게 있어. 그리고 이제 아저씨가 마법의 지팡이를 가지고 우리 야! 야! 야, 그걸 꽂히고 있나? 야! 너 지금 뭐하는데? 잠깐만. 이걸 지금 계속. 야, 이거 누가 이랬어? 이거, 이거 누가 이랬어? 이거, 이거.
아니, 그냥 저 이거 잡고 있었는데요.
어, 잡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됐어? 야, 이 잠깐만, 이거 갖고 와. 근데 이거 마법의 가루 다 어디 갔어, 이거? 어? 그릇 갖고 와봐봐. 야, 가루를 손으로 담고 있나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이걸 이렇게 막 담고 있었어? 야, 요거 완전 똑똑한데? 알겠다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그러면 너 잘했으니까 이제 선물 줄게, 알겠지? 대신에 이제 네가 마술 한 번만 도와줘야 돼. 도와줄 수 있지? 뭐냐면 여기에 지팡이 줄 테니까 딱 들고 있어.